울산남부교회 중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류동호 목사입니다. 아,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더 또 열방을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셔서 이 코로나의 시기가 잘 끝나고 또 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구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과 잠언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잠언은 지혜서입니다. 지혜서는 우리네 인생에 또 우리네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지 도움을 주고 또 결정하는 데 많은 지침이 되는 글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들을 통하여서 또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이겨내 나가며 견뎌나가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볼 말씀은 잠언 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이고 중심 구절은 우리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앞서 말한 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잠언을 보고 지혜서다, 지혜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지혜라고 말을 한다면 무수한 경험에서 나오는 지식으로 생각을 해서 어, 단지 많이 알거나 혹은, 혹은 머리가 비상하여서 판단을 잘 하는 것쯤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이 앞서 한 많은 선진들의 경험에 비추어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는 것으로 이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잠언에서 지혜는 사실은 우리에게 순종을 더 요구하는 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게 어떤 지식을, 경험을 단순히 가르쳐주는 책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 마음이 이렇다. 우리가 더 하나님 마음을 잘 알아야지 또 이 땅을 이겨나갈 수 있고 견뎌나갈 수 있고 모든 것을 잘 결정해 나갈 수 있으니까 지금 하나님 마음으로 돌이키자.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지 고민해보자. 여호와를, 창조주를 기억하자라는 내용이 바로 잠언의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뭔가를 많이 안다고 해도 우리네 인생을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어머니, 아버지보다 바른 것을 선택할 어, 것을, 확률이 낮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는 너무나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공간과 또 한정된 지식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잘 안다고 해서 판단하는 것도 우를 범할 수도 있고 또 지금 이 순간에는 좋게 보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아서는 아, 그것이 더, 그것보다 더 좋은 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상황을 알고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선하다고 믿고 지금 당장은 내 마음과 또 내 뜻과 좀 다르다 하더라도 부모님께 순종할 때 또 우리가 더 아름다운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부모님보다 더 크신 온전한 부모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려주시고 인도하시는 길은 더 선하고 복된 길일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 내 지식으로는 알 수 없지만 먼저 순종해 보는 것. 그리고 나는 감당 못하지만 분명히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고 믿고 그 사랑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기대해보고 소망해보고 또 닥쳐서 행해보는 것. 이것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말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배우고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기억하면서 또 세상이 요구하는 바, 세상이 말하는 그 복을 찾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 무엇인지 더 살펴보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오늘 내 인생에서 어떻게 드러내야 될지 고민해 보는 것이 정말 지식이더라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루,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동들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식의 근본이심을 선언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복이라고 선언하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겁니다. 이렇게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멀리할 때는 그 길이 아무리 금길이다 보이고 꽃길과 같이 보인다 하더라도 실패하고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고로 악인과 악인의 자리를 피하고 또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의 눈앞에 이익을 쫓아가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바른 선택을 하도록 지혜를 주는 그 가르침을 잘 따라야 됩니다. 물론 우리의 삶이 또 경험이 부족하기 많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시행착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행착오를 통해 배우는 것도 참으로 크겠지만 어, 우리네 인생이 무엇보다도 짧고 짧지 않습니까? 어, 무엇보다도 인간의 타락한 본성대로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결코 바른 길로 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지식이 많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 머릿속에 지식, 정보의 양이 많다라기보다는 것보다 정말 우리가 얼마나 바른 길로 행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경청의 자세가 있는지가 정말 지혜로운 것이고 지식이 넘치는 것이고, 하나님의 훈계와 교훈을 들을 때 즉각적으로 제가 반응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정말 교훈에 충실한 자세이며, 정말 지금 당장의 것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함으로 도리어 어찌 보면 십자가의 길 같아 보이고 고난의 길 같아 보이더라도 담대히 나가는 것이 참된 용기 있는 자의 모습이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이 정말 어찌 보면 정말 똑똑하고 똑똑한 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성경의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이 이렇게 글을 쓸 때 특별히 이 젊은 자들을 향하여서 잠언을 썼다라고, 지혜의 서를 썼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마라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혜를 가르쳐 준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공경해라, 아비와 어미의 훈계를 들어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과 훈계를 듣기 싫어하는 것은 젊은이의 정말 어, 너무나 드러나는 모습이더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리면 어릴수록, 철이 없으면 없을수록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무엇이냐? 엄마 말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아, 아빠 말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아빠가 나, 나를 어떻게 하냐고 생각을 하고, 엄마는 옛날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엄마는 공부밖에 몰라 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다면 정말 하나님은 어, 정말 우리의 인생을 다 아시는 분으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너무나 너무나 멀리 두고 있는 사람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 내가 읽는 이 말씀이 이천 년, 뭐 수천 년 전에 쓴 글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들려주시는 음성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이것을 이제 쉽게 표현한다, 짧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이라, 삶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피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장 중이, 중히 여기고 가장 먼저 내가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세입니다.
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미련하게 고집부리는 것, 그것이 정말 지혜 없는 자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부모님의 말씀도 내 생각과 내 뜻과 다르지만 이 순종하는 이 자세가 지혜로운 자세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나 어머니 아버지의 말씀은 본인들 것, 음, 나와는 상관없는 것, 저 멀리 것으로 생각하면 정말 착각일 수가 있어요. 이 성경의 말씀들이 이게 어떻게 여러 사람들에게 써진 글이지 나에게 쓴 글이냐. 지금 당장 내가 닥쳐야 될 문제들, 그리고 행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나침반이 되고 알려주는 정보가 될 수 있는. 맞아, 성경은 우리의 구원과 저 멀리 있는 것과는 관계되어 있지만 지금 당장 내가 친구를 사귀고, 지금 당장 내가 게임을 할 것인지 공부를 할 것인지, 지금 당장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무엇을 사고 무엇을 판단하고 결정할 것인지는 내가 잘 결정해야 돼. 내 지식으로 결정해야 되고 내 경험으로 결정해야 되고 내가 책임져야 할 일로 행동해야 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에게 한 예를 드리자고 한다면, 여러분, 그 비행기를 조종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게 있다라고 해요. 어, 물론 조종수의 경험도 중요하고 판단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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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대요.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 계기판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물론 목사님도 조종수는 아니어서 잘 모르는데, 목사님이 어느 날 이비에스인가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이 항공기에서 쭉 날아다니다 보면 그게 가끔 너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구분이 안 갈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구름도 있고 또 바람이 돌풍이라는 존재도 있고 있대요. 그리고 또 한번 보고 엄청 놀란 것이 있는데, 그 항공기 중에서 유명한 항공기 회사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 B로 시작하는 데랑 저기 또 어딥니까? 저 A로 하는 데 시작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유럽의 항공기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조종수보다 이제 자동 운행에 더 초점이 맞춰 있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조종수는 이 계기판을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합니다. 경험을 믿고 조종하다가는 비행기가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이 고도에서 갑자기 산을 만날 수도 있고, 갑자기 이 정도면 땅에 내려갈 때쯤 됐어라고 하면 바다에 내릴 수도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경험, 판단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일상적으로는 계기판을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대요.
그러므로 이 조종수가 계기판을 보는 것은 뭐 짐을 대거나 아니면 실력이 모자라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항해사가 항해 지도를 보고 이렇게 당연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아는 것처럼, 그래서 따르는 것이 내 직관보다 어찌 보면 더 중요하고 분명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처럼 그것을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도 이 길을 갈 때 내비게이션을 많이 보는데요. 음, 사실 내비가 틀릴 때도 많이 있을 것 같고, 어, 왜 이렇게 길을 가지? 하고 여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은 제가 일부러 내비가 가르쳐주는 걸 따르지 않고 그냥 내 경험에 따라서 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사고가 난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어찌 보면 그쪽이 더 막히는 길을 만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내비가 이렇게 어찌 보면 우회도로를 알려주고 멀리 가는 일을 알려주는 이유는 내가 알지 못하는 상황과 여건을 걔는 여러 가지 또 다른 정보를 통하여서 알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조종사의 계기판 또 나침판을 가지고 말씀을 다 비울 수, 비유할 수는 없겠지만 이 계기판보다 나침판보다 어찌 보면 내비게이션보다 더 정확하게 아, 우리네 인생을 알려주는 것이 성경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의 경험들로 인하여서 늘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 내가 할 수 있는 가치 판단이 결국 온전한 이 가치, 나의 죄성 때문에 이것이 선하다고 여긴 것들이 잘못되고 악하다고 내가 더 돌아가는 것이라 여겼던 길들이 또 더 빨리 가는 길일 수 있다는 것을 늘 인정해야 돼요. 나의 연약함들, 나의 부족한 경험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더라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께 본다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들도 사실 이해되지는 않지만 이 순종하는 것, 이 겸손히 여기는 것들을 통하여서 내 길이 또 내가 가는 길이 내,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갈 수 있는 잘못된 길을 막아주는 정말 어찌 보면 선한 이 방어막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구 절에서 보면 내 아들아 내 어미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 목을 쪼는 일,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것은 우리에게 또 귀한 길들과 평안을 주기 위한 이 사랑이지 날 힘들게 한 것은 아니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이 구약 성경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이 율법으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하지 말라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등장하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이 어, 나를 얽매이고 힘들게 하는 것으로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그거, 그렇게 보는 많은 관점들이 내 경험과 내 지식이 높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나올 때가 많이 있어요. 율법이 하지 말라 하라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유는 결국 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날 도우셔야지 이 모든 것을 내가 행하기로 작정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면서 지금 내가 주님께서 계시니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삶들을 살아보겠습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의무적인 일이거나 힘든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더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잠언을 솔로몬이 썼어요. 솔로몬은 왕이에요. 자기 하고 싶은 것 그리고 결정하고 싶은 것 다 결정할 수 있고 행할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는 것 그리고 내가 결정하고 싶은 대로 다 판단하는 것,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을 높고 좋고 정말 평안하고 편한 삶으로 인도할까요? 솔로몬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도 살다 보니까 이 교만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들이 사실은 좋은 판단으로 가지 않는 것들이 더 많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찌 보면 정말 지혜라고 말할 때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 인정하는 것이 지혜다. 자신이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율례를 즐거워하겠다. 법도를 즐거워하고 어미의 훈계를 즐거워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혜라는 것은 내가 어떤 지식을 많이 가졌다, 똑똑하다, 결정과 판단, 경험력이 많다라는 것보다 교만을 버리는 일이고 탐욕을 버리는 일이 어찌 보면 더 지혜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길이 또 나침판이 있을 것인데 그 나침판이 나의 능력에 둔다든지 아니면 세상의 재물에 둔다든지 그리고 내 인생의 나침판을 하나님의 말씀에 둔다든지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고 또 어찌 보면 더 내려놓고 또 순종하는 데 둔다든지 어, 그것을 잘 결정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참된 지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과 계속 잠언을 통하여서 어, 지혜가 무엇인지 보게 될 것인데 지혜를 나누기 전에 오늘 또 서론의 부분에, 서론의 부분을 보면서 어, 무엇보다도 참 지혜는 음, 겸손이 동반되고 수반되지 않는 한 어, 옳은 지혜를 얻을 수 없다라는 고백을 먼저 고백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 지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고 경외하는 겁니다. 내가 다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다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나를 지도해 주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알고 있는 만난 하나님을 오늘도 경외하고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라는 대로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무엇보다도 내 판단이 정확하다는 착각에서 벗어나고 한 번뿐인 인생길을 요행에 바라지도 아니하고 말씀에 비춰보고 또 가르침을 받아서 스스로를 바로잡고 즉시로 바로잡고 돌이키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기로 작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앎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택하는 미련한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확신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 확신하셔서 하나님을 더 확인하고 발견하고 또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 뜻 가운데만 살아가시는 승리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도 힘내시고 말씀으로 위로받으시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됩시다. 화이팅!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희들 잠언을 바라보면서 지혜 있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지혜 있다라고 하면 내 지식이 많고 또 경험이 많아서 옳은 일을 잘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라 배웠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그 교만한 생각을 또 내려놓고 다시금 말씀 앞에 서기로 작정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에 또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 말씀이 내 길에 빛이요 내, 내, 내 발에 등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무엇보다도 순종과 겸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판단 앞에 내 생각을 먼저 내려놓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선이 무엇인가 말씀을 쫓아서 찾아보고 행할 수 있는 귀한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등부 친구들 사춘기 기간 동안 여러 방황하고 가치관을 세워나갈 때입니다. 이 가치관 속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귀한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장하는 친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